자, 저희가 PPL 한 개 다시 보여드리고, 여기서 보여드리고, 지금부터 이제 클릭을 해서 여기 지금 이상하게 지그재그로 되어 있고 input 태그가 태그를 만든 것 같긴 한데 디자인이 전혀 안 돼서 좀 잡다하게 보여지는 이런 것들을 이제 Bootstrap을 이용해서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되는 거 내가 만들 수 있다는 걸 보고 5분 같은 데서 저렇게 이제 만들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왔다 갔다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 게시판 글쓰기는 조금 이제 input 태그에 해당되는 것은 난이도가 좀 있긴 한데 갖다 넣기가 좀 쉽지 않아서 난이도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해당되는 것을 모양을 잘 찾으시면 됩니다. 내가 입력하려는 모양에 해당되는 것이 그냥 텍스트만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text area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은 아까 전에 해드렸죠? 해드렸는데 버튼을 따로따로 이렇게 입력하는 것들을 잘 찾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BootStrap 가십니다. 가시고 입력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 Forms, 여기 쭉 내려가다 보면은 Forms 여기 있네요. Forms 클릭하시면 여기 디자인에 맞게 폼에 해당되는 게 나오고, 한 줄 한 줄 입력하기, 이메일 패스워드 입력하기 나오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한 줄뿐만 아니라 inputs, 그 밑에 inputs도 클릭하니까 여기 text input, text area, checkbox, radio box, select 이런 것들이 Bootstrap에서 제공하고 있는 게 있는데, 한 줄 누르는 거 말고요. 여기 여러 줄 누르는 거, 코멘트, 여기가 여러 줄 누르는 거죠. 되셨나요? 여러 줄 누르는 거. 자, 그러면 이제 맨 앞에 타이틀은 name 입력하는 정도를 입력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은 content command를 쓰시면 되겠네요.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 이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여기 입력하는 데는 write.jsp입니다. write.jsp. JSP에 해당되는 것을 좀 쓰 보시고요. 여기 제목, 뭐, 폼 이렇게 쓴 것을 저희 Bootstrap에 맞게 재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만드시는 거는 이제 name, 패스워드 이걸 보시고, 여기 input 태그 여기 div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근데 폼 태그가 안 보이죠? 폼 태그 안에도 클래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try yourself 클릭을 해보십니다. 클릭을 해보시면 컨테이너를 맨 처음에 만들고요. 컨테이너 박스를 만들죠. 그리고 물건을 잡습니다. 여기 H2, P, 그 다음에 폼 담았죠. 폼 태그 안에 아무것도 안 썼네요. 그리고 입력되는 거 안에 이렇게 div, div 입력이 한 개 되는 것마다 div, 그 다음 입력되는 거 div, 또 입력되는 게 또 있으면 또 div. 아시겠죠? 이렇게 만든다. 선생님 이렇게 해가지고 좀 쉽지 않네요. 그래서 이제 이거 div, div만 만들면 된다 이걸 알았으니까 요건 닫도록 하겠습니다. 닫으시고 이 example 안에 보면 다 있어요. 소스가. 그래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얘를 긁어서 복사 붙여넣기 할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예, 그래서 여기 좁게 만드는 거, name에 한 줄 입력하는 거, 여기 있는 div를 첫 번째 div를 복사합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복사해 주세요. 복사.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어디다 집어넣는다고요? 지금 이제 제목 입력하는 요 한 개 입력하는 데다 뒤에 보니까 제목 입력하는 위에다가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제목 입력하는 위에다가 붙여넣습니다. 자, 이걸 제목으로 만들면 되겠죠? 제목을 만들면 되고, 얘가 클래스 form group 그냥 내비둡니다. 내비두시고 라벨 여기 user라고 써있는데 user 입력하는 게 아니라 내용이니까 제목이니까 타이틀, 그리고 name 지우고 여기다가 제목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제목 씁니다. 쓰시고 텍스트, 그 타입은 텍스트고요. 이거 생략할 수 있습니다. 기본은 input 태그의 기본 타입은 텍스트입니다. 그래서 생략할 수 있으시고요. 클래스 form control, 아, 입력하는 입력란 입력 태그에다가는 form control이라고 이해하는구나. id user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이제 content라고 하세요. content라고 해주시고요. content라고 해주시고요. 데이터 넘어갈 때는 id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id는 그냥 얘를 이거 객체를 선택하기 위해서 보통 사용하는 겁니다. 데이터 넘기는 건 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name이 중요합니다. Name. Name equal title 씁니다. 타이틀. 됐습니까? 자, 입력하시고요. 여기 있는 제목은 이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지우고 저장합니다. 어떻게 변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글쓰기에서 새로 고침 하시면 이렇게 보냅니다. 핸드폰에서도 그 내용이나 밑에 있는 이런 작성자 입력하는 난보다 훨씬 더 모바일에 가깝게 이렇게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별거 한 거 없고요. 소스를 복사 붙여넣기 하고 거기 할당 항목에 맞게 좀 고친 것 뿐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고쳐서 항목에 제 타이틀이니까 타이틀에 맞게 좀 name 쓴 거를 제목에 맞게 모양을 잘 만들어서 쓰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content 내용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Content는 textarea 태그라서 textarea. 그래서 이제 W3Schools에서 textarea에 해당되는 것을 여기 칸이 여러 개 있는 거 여기 있죠. Command textarea 태그가 여기 보시면 div고 이 태그 자체가 여기 textarea 태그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예. 이 div 전체를 어떻게 해요? 복사. 아시겠죠? 복사. 그 다음에 적당하게 바꾼다. 되셨나요? 컨테이너를 만들고 지금 폼 태그를 만들었고 폼 태그 안에다가 div 항목 입력되는 항목 하나당 div 한 개, 하나당 div 한 개. 됐죠? 여기 만드시고 계시고요. 그래서 다시 STS로 오셔서 내용 위에다가 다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붙여넣기. Form group이고요. 여기 한 개 입력되는 데마다 form group을 쓰고 있네요. 클래스. 그리고 여기 라벨에다가 command라고 써놨는데 command 아니고 여러분이 content라고 만들고 있죠. Content 만드시고 여기 command라고 지어진 데다가 이제 내용이라고 쓰면 되겠죠. 자, 여기다가 내용이라고 한글로 쓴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아이디 뭐 라벨 여기 다섯 줄 이런 거는 적당하게 다섯 줄인지 뭔지랑 적당하게 쓰시면 되겠고, 여기 아이디는 영어로 content라고 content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근데 아이디가 중요한 게 아니라 name이 중요하죠. 아이디는 화면상에서 내가 찾을 때, 화면에서 찾을 때 이거를 찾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샵 Content. 그럼 얘가 찾아진다. Name은 데이터를 넘길 때. 그래서 content. 이런 property로 얘네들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쓸 때 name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되겠고요. 됐으면 이제 다시 브라우저에 가셔서 새로 고침 해보시면 이제 content에 해당 내용 부분에 해당되는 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용은 지우고 이제 작성자 부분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내용은 일단 밑에 있는 내용은 지우시고 작성자는 제목 쓴 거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복사하시고 작성자 밑으로 보내주시고 작성자 writer죠? 그러니까 이 제목 쓴 것 대신에 작성자라고 바꾸시고 for 쓴 거는 id를 맞춰주기 위해서 for를 씁니다. id writer 작성자고 마찬가지로 id를 writer라고 쓰는데 writer 이쪽에 for 쓴 거는 얘를 위한 라벨이에요. 얘를 위한 입력하는 게 얘가 입력하는데 이거 항목 이름이 그 작성자예요. 이런 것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for라는 속성을 사용합니다. 아시겠죠? 뭐뭐를 위하여. 아시겠죠? writer 입력되는 항목을 위해서 name도 writer 이렇게 고쳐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input하는 것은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목, 내용, 작성자, 작성자 지워야 되네요. 작성자 부분 input 태그 아주 멋대가리 없이 해놓은 거는 지우시고요. 버튼도 버튼 태그가 이게 Bootstrap CSS 버튼이 아닙니다. 그래서 얘는 그 브라우저가 제공하고 있는 기본 버튼입니다. 얘네들이 아시겠죠? 얘네들 좀 이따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input 태그에 해당되는 것을 바꿔주시고요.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확인하시면 아까 전에는 뭐 옆으로 삐져나오고 그러는데 지금은 꽉 차 있고요. 내용을 여기다가 써가지고 이렇게 클릭해서 키패드로 이렇게 쓴 다음에 뭐 전송을 누르면 얘가 이제 전부 다 등록을 누르시면 동작을 하는 이런 프로그램이 됩니다. 핸드폰으로도 깔끔하게 저희가 이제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사용을 해볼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괜히 이제 저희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시고 등록 누르면 다시 리스트로 가고 뭐 글쓰기 이렇게 하셔서 왔다 갔다 하면 지금 저쪽 서버, 컴퓨터 서버에서 동작을 하는 건데 화면에서는 여기 핸드폰에서는 그냥 껍데기만 왔다 갔다 하는 거고 동작의 처리 같은 건 다 서버 쪽에서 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데이터 처리는 서버. 그래서 서버도 배우셔야 되고 화면 만드는 것도 배우셔야 되고 지금 여러분들이 Bootstrap 이런 거 배우시는 거는 화면 딱 되시겠죠? HTML이나 CSS 이런 걸 만드시는데 디자인을 좀 이쁘게 꾸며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글쓰기에 해당되는 걸 만들고 마지막 버튼을 한번 디자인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은 이제 그 한 개씩 버튼을 누르기엔 좀 그러니까 버튼을 그룹으로 만들겠습니다. 버튼 그룹이라는 게 있습니다. Button groups.
이렇게 보시는데 이렇게 이제 박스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버튼을 합쳐가지고 만드는 것이 있고요. 그때는 div의 버튼 그룹이라는 클래스를 한 개 만들고 사용하세요. 그리고 클래스를 이렇게 버튼에 무슨 버튼이다라고 써주시면 되겠고요. 색깔별로 저희가 이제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별로 넣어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텍스트 아니고 아이콘으로 뭐 만들고 싶다 그러면 graphicons 뭐 이런 게 있는데 이런 아이콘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텍스트가 아니라. 지금은 이제 버튼 그룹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IV를 버튼 그룹으로 감싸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버튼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여기 세 개 있는 거를 div로 만들어주세요. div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하나, 둘, 세 개를 이제 감싸서 이제 슬래시 div로 써주세요. 써주시고 버튼을 약간 뒤로 밀겠습니다. 밀어주세요. 됐죠? 그리고 클래스에다가 여기 써있죠? 클래스에다가 div에다가 클래스를 이름을 버튼 그룹이라고 입력합니다. 복사해서 div에다가 붙여넣기. 버튼 그룹이라고 씁니다. 되었습니까? 버튼 그룹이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 버튼이라는 태그에다가 저희가 클래스를 한 개 주시는데 equal btn 한 칸 띄시고 btn 다시 primary 첫 번째 거는 primary로 하겠습니다. 등록이 클래스가 primary네요. 등록이 primary. 그 색깔별로 if 12 이렇게 되는 거고요. 색깔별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info 정도로 쓰겠습니다. 다시 입력은 한 info 정도로 사용하시면 되겠고, 취소 입력은 뭐 danger 정도. 이게 스펠링이 맞아야 되는데 그 복사 붙여넣기 하셔도 되고, primary 그 다음에 색상은 여기 전부 다 안 나와서 이 primary 밖에 없네요. 밖에 없어서 여기 이제 buttons 얘가 보시면 여기 빨간색이 danger D-A-N-G-E-R D-A-N-G-E-R 쌍따옴표 뭐 되셨죠? 이렇게 해서 등록, 다시 입력, 취소. 버튼을 색깔을 다르게 해서 얘가 세트로 만들었습니다. 그룹으로 만들도록 만들어서 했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다시 게시판 글쓰기 오셔서 새로 고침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그 개인적으로는 디폴트를 그냥 잔잔하고 한 걸 좋아해서 그냥 디폴트로 보통 사용합니다. 디폴트로 사용하는데 이게 핸드폰으로 봤을 때 이렇게 색깔을 그냥 이렇게 줘가지고 세 개 색상을 해도 핸드폰으로도 이제 눈에 확 띄죠. Primary key나 primary나 다시 입력, 그 다음에 취소. 취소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해놓으면 눈에 확 띄니까 취소하거나 뭐 삭제하거나 이럴 때 danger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처럼 게시판에 해당되는 홈페이지 맞게 잘 됐고요. 요게 지금 그 크롬에서 데스크탑에서 볼 때 이렇게 보이는데 얘를 줄여 보시면 그냥 핸드폰에서 하는 해상도만큼 이렇게 줄이시면 됩니다. 줄여서 보시면 이렇게 보인다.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에서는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도록 만든다. 이런 거죠. 되셨나요? 그래서 여기 그 제목에 입력되는 너비도 자동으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지가 알아서 변경되도록 반환형 앱으로 잘 작업이 되고 있다. 자, 그래서 게시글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칩니다. 여기까지 만들어서 잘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막 치시고, 그다음 등록 누르시면 이제 다시 리스트로 가게 되고, 디자인 적용된 리스트와 라이트를 보고 계십니다. 자, 이제 글보기에 해당되는 것을 쓸 건데, 그 여러 가지 디자인 모양 중에서 패널이라는 게 있습니다. 패널, panels 이렇게 해서 박스를 그린 다음에 그 제목을 위에 있고 제목이 위에 있으면 여기 이제 요거 두 개 합치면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heading과 content, heading과 footer, content와 footer. 근데 요걸 합치면 heading, content, footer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시겠죠? 이렇게 나눠서 사용하시니까 지금부터 이제 디폴트에 해당되는 것으로 저희가 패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div의 패널에 있는 패널 디폴트 div를 복사합니다. 복사하시고 여기 밑에다가 이제 그 게시판 글보기 바로 밑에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붙여넣기. 그래서 여기 div heading, div body 뭐 이렇게 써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div를 한 개 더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div 한 개는 footer입니다. Footer. 예, footer div. Footer div를 한 개 더 복사해서 구성이 이렇게 된다는 걸 알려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heading이고요. 두 번째는 body, 세 번째는 footer입니다. 이런 걸로 구성이 된다. 이해되시겠죠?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씁니다. 맨 처음에 제목이 뭐였었냐면 여기다 제목 쓰시면 되겠죠. 맨 처음에는 이제 자바란 뭐 이렇게 자바란 이렇게 썼습니다. 자바란 썼고요. 이제 프로그램 언어입니다 라고 이제 여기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뭐 언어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엔터 치면은 입니다, 입니다 쓰시고 엔터 치고 뭐 여기다가 9 이렇게 써서 사용하시면 그 엔터 친 것이 먹나요, 안 먹나요? 예, 정답은 저장하고 여기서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해보시고 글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엔터 치기 먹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먹지 않는다가 정답입니다. 되었나요? 먹지 않는다. 글번호 같은 것도 여기다가 뭐 글번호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쓰시면 되는데, 엔터 치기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쓰는 태그 중에 하나가 pre 태그입니다. Pre 태그. Pre 태그에 해당이 되시고요. Pre 태그를 쓰면 엔터 태그가 먹습니다. 그 안에 있는 게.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pre 태그. Pre 태그를 쓰시고 여기서 다시 이제 새로 고침을 하시면 이렇게 엔터 치기 먹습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되시겠죠? 이렇게 먹도록 돼 있으시고요. 그래서 글번호가 없는데요. 글번호 앞에다 넣으시죠. 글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span 태그 같은 거 하게 드시고요. 얘를 찾아내야 되면 이렇게 span 태그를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1, 뭐 점은 뒤에다 쓰겠습니다. 숫자고 점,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뭐 자바란 이렇게 쓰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span 태그 안에 있는 게 여기 글번호입니다. 그 글번호입니다 라는 것을 쓰기 위해서 보통의 경우는 이제 클래스 같은 거 넘버 붙여두기 하거나 하시거나 이런 것 때 글번호에 해당되는 걸 넣긴 하는데 뭐 이 정도 1번 이런 그 굳이 필요 없으면 지웁니다. 지금 현재는 전체 글번호 보여주는 거니까 다 지우셔도 상관없으시고요. 그 pre 태그를 이용해서 엔터 친 부분까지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부터까지 엔터 친 거 스페이스바 막 띈 거 스페이스바를 이렇게 많이 띈 것도 이제 브라우저를 통해서 그냥 먹게 하시려면 이 스페이스바 많이 떨어졌어요. 이렇게 하시려면 pre 태그 사용하시면 됩니다. HTML 태그 중에서 pre 태그. 자, 이제 footer 부분 보겠습니다. footer 부분을 앵커 태그 붙여놓은 것을 footer 부분에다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Footer, 패널 footer라고 되어 있는데 패널 footer를 지우시고 여기 엔터 치시고 여기 앵커 태그 붙여서 링크 걸려 있는 거, 링크 걸려 있는 세 개를 위로 올려서 div 쪽에 놓고 탭키 눌러서 약간 들여쓰기 하겠습니다. 되시겠죠? 예. 앵커 태그를 버튼처럼 만들자. Class equal 쌍따옴표 찍고 여기가 버튼입니다. btn 한 칸 띄고 btn 다시 default default 뭐 이 정도 쓰시면 되겠고요. 얘를 삭제도 붙이고 리스트에도 붙이세요. 버튼 앵커 태그가 아니라 버튼처럼 보이게 해야 되니까 버튼처럼 동작도 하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클래스를 잘 붙여주세요. 됐죠? 패널 전체적으로 컨테이너 안에 이제 HTML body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데 그 안에 div로 패널이라는 걸 썼습니다. 클래스 패널 썼고 그 맨 처음 패널은 heading, 패널 heading, 그 다음에 패널 body, 여기까지 패널 body 내용 부분은 패널 body로 썼습니다. 그 다음에 패널 footer 썼습니다. 패널 footer 작성했고 여기에 이제 저희가 뭐라 뭐라고 넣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새로 고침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새로 고침 하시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요게 제목, 여기가 내용, 여기가 버튼 있는 부분. 깔끔하죠? 저는 뭐 디자인 부분에 잘 몰라가지고 그래서 이 정도 써가지고 보시면 요게 지금 100%인데요. 이 정도 써가지고 보면 아, 저는 되게 매우 만족입니다. 매우 매우 만족합니다. 한 200% 만족합니다.
자, 그 핸드폰으로도 보셔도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수정하자 이런 버튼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작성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디자인에서 뭐 이렇게 5분에서 끌어다 놓은 것처럼 끌어다 놔서 작성한 것처럼 깔끔하게 잘 보일 수 있도록 작성할 수 있는 걸 보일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모바일 기기에 맞게 사용하시려면 그 데스크탑에도 잘 디자인이 맞게 보여지고 모바일 쪽에서 맞게 하시려면 이런 그 BootStrap 같은 이런 것들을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세요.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글보기까지 일단은 잘 마쳤습니다.